까지만 보겠습니다. 시편 47편 1절에서 4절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아멘. 예. 이번 주에 이제 주제를 평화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 평화라고 하는 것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가 또 뭘까 봤더니 다스려지는 거예요. 다스려지는 거. 가정에서 엄마가 어떤 얘기를 하면 아이가 아, 엄마 말이 그렇구나, 이게 맞네. 그리고 거기에 순종하게 되면 집안이 어떻게 되지요? 다스려지겠죠. 그런데 엄마가 무슨 <laughs> 얘기를 했는데 애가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막 엄마한테 덤벼들어요. 어떠죠? 평화가 깨지겠죠. 그러면 이제 더 큰 힘이 개입을 하게 되지요. 아빠가 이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겠죠. 그런데 이제 그게 결국은 이제 그러다 보면, 제가 강화에서 실제 <laughs> 경험했던 일인데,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전교 1등을 한 번도 안 놓친 애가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교육열이 대단해서 초등학교 6학년 때 밤 10시까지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왔거든요. 이렇게 해도 애가 인물도 좋고 체격도 좋고 아주 훌륭해서 또 성격도 아주 시원시원하고 제가 좋아했어요. 얘가 중학교 2학년 되니까 폭발한 거예요. 그때부터 엄마 말 안 듣고 가출을 해버렸어요. 근데 얘가 또 몸이 건강해서 아버지가 완전 장사예요. 장사. 정말 옛날 태어났으면 막 누구죠? 그 관우나 막 장비 같은 사람이에요. 축구하는데 뛰어다니면 정말 이렇게 피해야 돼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닮아서 얘가 기골이 장대하니까 나갔다가 가출했다가 애들하고 수가 틀려서 싸웠는데 애 얼굴을 후려쳤는데 나가 떨어져 갖고 이가 세 개가 나가버린 거예요. 자, 돈 나가죠. 엄마가 너무 속상하고 말도 안 듣고 막 그런다고 그래서 가서 실제로 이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전화 말고는 아무 전화도 안 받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아니 왜 걔가 제 전화 빼고는 아무도 안 받습니까? 그랬더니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전도사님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서 쫓아갔어요. 전화해서 밥 먹자 그러고서는 얘기를 한참 했는데 그러더라고요. 제가 얘기를 하려고 갔는데 얘가 말을 못 멈추는 거예요. 한 3시간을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할 말이 많은가 그러는지 저는 이제 들었죠. 일단은 얘를 달래야 되니까. 깨달은 게 있으세요. 그게 뭔가 하면 엄마하고 아빠가 그동안에 타지에서 받은 서름을 얘 공부시켜가지고 얘가 잘 되게 해서 그거를 성과를 보여줘 사람들에게 나타내겠다 하는 마음이 거기에 애한테 다 들어가가지고 애가 한이 맺혀가지고 놀고 싶은데 못 놀아서 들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줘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열흘 동안 매일 걔를 만나서 들어주고 놀러 다니고 그랬어요. 누가 보면은 미친 사람인가, 애가 가출했는데 집에 가라고 <laughs> 얘기를 안 하고 들어주고 놀러 다니냐. 그런데 한 열흘 그렇게 하니까 나중에 얘가 이젠 제 말을 조금 듣더라고요. 아, 그때 알았어요. 아, 사람이 힘으로써 되는 나이가 중학교 2학년 때까지구나. 저희 아들이 지금 중2입니다. 기미가 보여요. 그래서 다스려진다라고 하는 것이 뭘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일을 하실 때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거든요. 이게 중요합니다. 한번 함께 해보실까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 예. 우리가 문제는 많죠. 해결해야 될 건 많죠. 그리고 우리도 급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늘 일하실 때 준비된 사람을 통해 일하시더라고요. 예. 아무 사람이나 일 시켜놓으면 정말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통해 만민을, 나라들을 복종하게 하시는가 그랬더니 우리를 위해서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4절에 그랬죠. 말이 어려워요. 기업, 무슨 회사인가. 그런데 이걸 공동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당신의 사랑 야곱의 자랑거리 이 땅을 우리에게 손수 골라주셨다. 그래서 땅을 주심으로써 만민을 다스리는 역사를 하셨다는 거예요. 땅. 그런데 우리가 그때 봤잖아요. 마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이 땅은 사람의 마음이라 그러셨죠. 그래서 말씀이 잘 심겨져서 30배, 60배, 100배가 자라는 옥토가 말씀을 깨달아 아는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땅은 뭐예요? 사람, 한 사람을 세우신다는 마음. 그런데 거기 뭐라 그러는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 야곱이라 그랬으니까 이스라엘. 이거 우리가 다 공부했죠. 믿음을 따라서 아브라함의 조상이라, 아브라함의 다 자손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다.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그래서 이것을 가봤어요. 히브리어로 봤더니 아헤브라고 하는 말로 돼 있는데 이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있어요. 70인역 성경이라고. 좀 어려운데 들어보세요. 중요해서 그래요. 거기 봤더니 이 사랑을 아가페 사랑으로 번역을 해놨어요. 헬라어 아가페 사랑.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사랑이 아가페 사랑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아가페로 사랑하시는 사람이 이 시대를 다스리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게요. 마태복음 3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3장 13절에서 17절까지 한번 읽어보면요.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뭐라 그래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여기 헬라어로 보면 여기 정확하게 이걸 아가페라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들이 되는 과정이 뭐죠? 세례예요, 세례. 근데 세례를 뭐라 그러는가? 설명이 돼 있잖아요. 요한이 뭐라 그러죠? 예수님, 내가 오히려 예수님한테 세례 받아야 되는데 왜 예수님이 나에게 오히려 세례를 받으려고 오십니까? 왜요? 이유는 하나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셔서 온 걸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 누굴까? 내가 갖고 있는 것, 내가 어떤 것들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순종이 될 수 있는 마음으로 다가선 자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게 세례예요. 그래서 아, 이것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그런데 이 세례에는 의미가 있어요. 로마서를 한번 가보시면요. 로마서 6장 4절에서 5절 한번 보시면, 로마서 6장 4절에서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예, 이게 뭐라 그러지요? 우리가 세례를 받으면 주님의 죽으심과 합해서 세례를 받는다고 그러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성령 받기 전에 삶의 모습은 다 죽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뭘로 행하라 그래요? 새 생명, 새 생명. 그러니까 내 옛 생명이 아니라 새 생명으로 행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주님과 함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연합한 모습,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만물 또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다스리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그런 일을 쓰이시는 사람이 누구예요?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 그죠? 옛날에 내가 이랬는데 저랬는데 이 정도면 됐지, 그런 마인드가 아니겠죠. 죽었다 그랬잖아요. 부활했다고 그랬거든요. 완전히 새로운 마인드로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참 <laughs> 재밌는 게 이 헬라어를 어제 좀 제가 봤는데 마태복음 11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서로 사랑하라고 한 거는 이제 잘 알잖아요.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이제 서로 사랑하라는데 11장 34절 10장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10장 34절에서 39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여기 이제 이상하죠. 사랑하기는 사랑하는데 가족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 사랑은요, 아가페가 아니라 필레오라고 하는 사랑이에요. 필레오라는 건 뭔가 사람의 사랑, 옛사람의 사랑, 자기 중심적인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뒤에 보면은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어떻게 한다고요? 잃는다. 이게 새 생명일까요? 옛 생명일까요? 예, 옛 생명. 옛날에 살던 방식, 옛날의 마인드로 살아서는 하나님이 얻지 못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오히려 반대로 뭐라 그래요? 자기 목숨을 잃는 자. 이거는 정확하게 말하면 이 우리 호흡, 진짜 살아있는 거 이게 아니라 이 헬라어로 보니까 푸시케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걸 영어로 번역을 하기를 셀프라고 그랬어요. 자기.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인 마음으로 살면은 잃는다는 거예요. 사랑을 할 때 자기 중심적으로, 야, 시어머니가 며느리가 이렇게 해야지, 시어머니가 그러면 며느리는 또 시어머니가 이렇게 해야지, 다 자기 입장에서 사랑을 한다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에게 아들이 이렇게 해야지, 아들은 아버지한테 아버지가 이렇게 해야죠. 그런데 다 그게 기준이 뭐예요? 나인 거예요. 나. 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게 사랑이고 아니다라를 결정해서 거기에 따라서 살아가는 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굴 제일 사랑해야 돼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언제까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새 생명으로 살 때까지 예수님을 사랑할 때, 나의 옛 생명을 잃어버리고 새 생명으로 살 때, 나는 나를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얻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게 다스려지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친구를 그렇게 제가 달래고 나중에 그 부모님을 찾아가서 얘기를 했어요.
실상을 얘기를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섬이었어요. 예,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섬은 이 외부 사람한테 굉장히 배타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인천에서 오신 분들인데 외지 사람이라고 강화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텃세를 했나 봐요. 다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 그런 게 있으니까 억하심정이 생기니까 절대 지면 안 돼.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또 거기 가서 그 두 분의 이야기, 특히 그동안에 저는 굉장히 유순하다고 여겼던 그 친구의 아버지 이야기를 한 3시간 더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해서 그게 다 아들한테 쏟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해서 다 그냥 콧대를 꺾어놔야 된다. 그 마음으로 아이를 공부에 밀어붙여서 애가 폭발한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드리고, 그래도 좀 어른들이시니까 이제 체면을 차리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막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듣다가 속상하시긴 하셨을 거 이해한다고. 그런데 뭐 저도 외지인이고 편을 들자는 게 아니라 화가 나고 속상한 게 있지만 그 아이를 어떻게 하실 생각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생각이 난 거죠. 아이를 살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을 말씀을 드렸어요. 아이가 너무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해보지 못해서 이게 눌려가고 폭발한 거라고. 그러니까 이 아이를 좀 위로해 주시고 당분간은 애가 하고 싶다는 거 좀 하게 해주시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머니 눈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르는 거예요. 왜요? 아, 그동안에 얼마나 공들여서 전교 1등 만들고 또 애가 인물도 정말 좋아요. 인기도 좋아요. 아, 제가 정말 괜찮다. 정말 앞으로 인물이 되겠구나 저 기대했거든요. 나가갖고 사람 두들겨 패고 가출하고 이러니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런데 엄마가 원하는 엄마 중심의 사랑으로는 이 아이가 안 바뀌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니까 진실은 삼키기에는 쓰지만 나중에 몇 번의 더 만남 끝에 아들하고 엄마가 만났는데 엄마는 엄마더라고요. 막 울면서 안아주고 아들도 좀 미안해하고 그렇게 하고 나서 몇 번 또 찌그락찌그락 그렇게 쉽게 안 됐어요. 근데 나중에 걔가 하고 싶은 게 뭐냐 그러니까 걔 답이 정말 가관이었죠. 자긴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대.
하고 싶은 걸 해보고 살아봤어야 하고 싶은 게 뭔지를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엄마도 찾고 아들도 찾다가 찾은 게 뭔가 바리스타를 해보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전교 1등 하던 애가 갑자기 때려치고 바리스타 한다면 그게 말이 됩니까? 좀 있으면 고등학교 가야 되는데. 그 인천에서 그 강화에서는 김포나 이쪽 나와서 외고나 이런 과학고 가야 이제 대학 잘 간다 그랬거든요. 근데 바리스타 그 복지관에서 하는 거 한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건요, 애가 한 6개월 정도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고 나더니 자기가 생각해봤는데 공부하는 게 제일 낫겠더래요. <laughs> 그래서 공부를 다시 해서 학교를 다닌다고 그런 제가 얘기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다스려지는 과정이 결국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내가 이제 새 생명으로 살아야지 다스려지는구나. 그걸 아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때로는 이제 그런 경험도 했거든요. 죽고 나서도 가족들과 화해를 하지 못한 케이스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다 자기 중심적인 사랑으로 다가선 거예요. 장례식 하는데 아무도 안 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결국 내가 십자가라는 걸 꼭 받아들여야 돼요. 내가 죽어야 돼. 내가 죽고 내 자아가 죽고 내 기준에서 옳고 그름에 죽고 나야 그 다음에 다스려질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는 설교가 참 힘드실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설교하면서 저도 힘들어요. 근데 아이들이 커가는 걸 보면서 제가 요즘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참 어른들 말씀이 틀린 게 없구나. 나이가 들어가니까 다스린다는 것이 힘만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만으로 되지 않고 결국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서 그 마음을 어루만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바람직한 곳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얻고자 하는 끊임없는 다가섬이구나, 이런 생각이 요즘 좀 들어요. 그래서 사람들과 부딪히면 예전에는 화가 났는데 요즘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거울을 봐야 되겠구나. 내가 어떻게 해야 이 마음을 얻어서 또 가장 바람직하고 좋은 곳으로 함께 갈 수 있어서 다스려지는 은혜를 누릴까. 결국 기도죠, 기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빛이 임해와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지고 정말 내 안에 주님 나타나셔서 옛사람이 아니라 새 사람, 정말 다스려지게 하시는, 폭풍우 치는 바다도 다스리시고 배고픈 군중도 다스리시고 또 죽어있고 병들어 있는 이들도 다스려 주셔서 낫게 하시고 고쳐주신 주님, 내 안에 나타나 주셔서 내 주변에 다스려지지 않는 혼돈과 흑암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돼서 하나님이 쓰고자 하실 때 마음껏 쓰임받아서 사람들이 문제 많고 어렵다고 하는 곳에서 빛을 나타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참 귀하다 칭찬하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자기 중심의 생각 속에 수없이 시달리고 부딪히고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상처 입을 수밖에 없던 저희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새롭게 하여 주셔서 새 생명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소망을 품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 아버지, 겪어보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여러 가지 혼란과 저희의 연약함, 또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서 오는 저희의 굳어진 마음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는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기 위해 다시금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부르시고 역사하고자 하시는 그 길 가운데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어둠 가운데 빛이 비춰오는 여명의 때와 같이 우리의 삶에 행하고자 하시는 주님의 일을 기억하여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담대히 광야로 나아가셨던 주님과 같이 십자가 위에서 끝까지 아버지의 사랑의 그 능력으로 용서와 하나님의 그 사랑의 역사를 이루셨던 주님과 함께 죽고 또 다시 살아나심으로 새 일을 행하신, 또 지금도 우리를 위해 살아 역사하시는 그 은혜의 역사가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셔서 오늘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혼돈 속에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세우는 귀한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한 모든 이들 주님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 원합니다. 인생사에서 겪게 되는 많은 어려움들, 마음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 주님 다 헤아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함께해 주셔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